이번 정류장은 모닝브리프역입니다.
This stop is Morning Brief. It's Morning Brief Station.
今回の停留場はモーニングブリーフ、モーニングブリーフ駅です。
내리실 문은 하나TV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모닝브리프 시작하겠습니다. 증시 동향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코스피 0.12% 상승, 코스닥 0.21% 하락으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중동 갈등 완화 기대감으로 반도체 대형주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됐으나 장후반 중동 리스크가 재부각되면서 상승폭을 축소하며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상해 종합지수와 홍콩지수 모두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유동성이 제한된 상황에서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자금을 흡수하면서 변동성이 확대됐습니다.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일제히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고 미국의 직접적인 군사 개입 가능성까지 제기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지정학적 불안 속에서 발표된 경제 지표들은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더했습니다. 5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9% 감소하면서 시장 예상치인 0.6%를 하회했고 두 달 연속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GDP의 소비 지표로 간주되는 핵심 소매 판매는 0.4% 증가해서 소비의 기반은 아직 유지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혼란한 국제정세와 경제 지표들 사이에서 18일 진행될 FOMC 정례회의 결과를 주시하고 있고 시장은 기준금리 동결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증시 동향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는 김상만 애널리스트가 크레딧 자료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자료 내용도 이제 지난주에 제가 스트레스 DSR 이제 그 7월부터 3단계 시행 영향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거와 좀 이제 연장선상에 있는 말씀을 좀 추가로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결론적으로 사실 이제 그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내가 대출 한도가 2단계에서 뭐 한 3억 5천 정도의 한도가 나올 수 있는 사람이 3단계 적용으로 인해 가지고 한도가 줄어드는 거는 한 1, 2천만 원, 많아봤자 한 3천만 원 수준이기 때문에 그 제도의 도입 기준 강화 때문에 그 미리 이제 선 대출을 받고자 하는 그런 유인 자체나 그 효과 자체는 제한적일 거라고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여러 가지 상황 자체가 뭐 가계대출, 주담대 위주로 해서 증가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주택 가격도 지금 이제 불안정한 이제 양상을 보이고 있으니까 그런 관련된 뉴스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배경이라든가 그 전후 관계 맥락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 이제 DSR 3단계 시행이 직접적인 대출 가수요를 자극하는 그런 요인은 아닌 것 같은데 좀 간접적인 경로를 통해서 좀 그런 그 가수요 심리를 자극할 수 있겠다라는 게 이제 하나의 이제 포인트로 좀 잡혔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그 주택 도시기금, 이제 주택 도시보증공사 허그를 통해서 만든 저희가 이제 정책성 이제 주택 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신생아 특례 대출, 이제 뭐 디딤돌 대출 같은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거겠죠. 그래서 그런 정책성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조건 자체가 일단 우선은 DSR 적용 자체가 처음부터 이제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한도에 대한 부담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정책성 대출은 이제 금리 자체가 대출 금리 자체가 일반 그 주택 그 담보 대출에 비해 금리에 비해서 뭐 한 1, 2% 이상 금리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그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러면 이제 그 잠재적인 그 매수 대기 그런 이제 원매자들 입장에서는 내가 그런 정책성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되는 사람인 경우에는 주택 가격도 불안하고 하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좀 대출을, 그리고 나는 이제 DSR 그 한도 제한도 좀 받지 않으니까 받아볼 수 있지 않겠냐라는 심리가 작용했을 거라는 결국 그런 결론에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관련 데이터를 좀 이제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은행권에서 주택담보대출을 이제 취급한 부분들이 통계가 이제 월별로 23년 하반기부터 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은행 자체 녹색은 뭐냐면은 은행이 그냥 일반 정책성이 아닌 이제 대출로 취급한 것들, 주택담보대출 이제 그런 그 금액의 순증, 월별 순증이고요. 이제 요 흐린 이제 회색선이 이제 정책성 대출인데, 물론 이제 그 최근에는 이런 이제 정책성 대출이 아닌 일반 그 이제 그 대출이 증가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 주택 가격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이제 견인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긴 합니다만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 정책성 대출의 이제 비중이 보시면은 거의 한 50% 이상 유지를 해, 전체 이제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취급액의 한 50% 이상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왔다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이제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뭐 예를 들면 지금 정부에서 가계대출 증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책들 같은 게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도 좀 같이 이제 그 관리가 돼줘야지 좀 실효성 있는 대책이 되겠다라는 일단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그래서 저희 이제 채권 시장과 관련해서 이제 좀 뭐 시사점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가계대출이 증가를 하면 은행들이 이제 그거에 관련돼서 조달을 이제 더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이제 은행채를 발행하는 이제 그 부담이 늘어나게 됩니다. 물론 예금을 통해서 더 많이 조달을 하면 채권 발행 부담이 줄긴 하겠지만, 뭐 예대 비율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감안해 봤을 때는 어쨌든 대출 자산이 늘어나면 조달이 늘어나고 은행채가 발행이 증가될 개연성이 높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연중으로 보면은 이제 어떤 변동성이 계절성이 있으니까 연간 단위로 21년부터 저희가 이제 그 전체 은행권의 가계대출 증감하고 은행채의 순발행하고 추이를 보면 결국에는 이제 동행성이 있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사실은 전체 뭐 지금 언론지상에서 가계대출에 대해서 많이 이제 증가폭이 빨라졌다고는 하지만 지금의 속도로 보면 5월까지로 보면 작년이나 이제 23년 수준에 비해서 그렇게 뭐 절대 금액이 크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은행채도 이제 여직 그 5월 말까지는 이제 상환, 그러니까 발행보다는 이제 상환이 더 큰 상황이 좀 이제 진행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하반기에 추가적인 이런 그 증가가 더 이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은행채가 수급적으로 그런 부담은 좀 뭐 제한적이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경수 애널리스트가 quant 자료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발표해 주실 자료 제목은 알파와 베타의 공존 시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경수입니다. 지금 이제 국내 시장은 저는 이제 상당히 좀 강한 re-rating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한국이 이제 12개월 예상 PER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글로벌 대비해서 한 50% 정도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요 수치가 조금 이제 해소가 되고 있기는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저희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디스카운트가 좀 더 지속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주주환원 상향 정책, 뭐 실질적으로도 한국의 그 배당, 총 배당액과 자사주 매입 소각 요 금액 자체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핵심적인 그 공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이제 기존에 이제 글로벌 대비해서 가장 낮은 이 뭐 배당 성향, 주주 환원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다가 기본적으로는 이것을 상향해야 되는 그 법안을 투자들은 좀 기대를 하고 있다. 그리고 배당소득세 분리과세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한국의 디스카운트의 핵심적인 요인이었던 주주환원 상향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정책적으로도 법안으로서 기업들을 강제화하는 그런 측면으로 좀 많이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북한과의 어떤 화해 모드 기대감입니다. 실질적으로도 계속해서 뭐 북한과의 그 대화를 시도를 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이 화해 모드가 뭐 지금 됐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기대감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한국의 re-rating 어떤 핵심 요인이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어떤 저격을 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국의 그 PER이 9.8배 정도 되거든요. 이게 이제 글로벌 평균 15배보다는 거의 50% 할인을 받고 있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반영이 된다면 이 re-rating 현상은 좀 가속화될 수가 있겠다. 원래는 저희가 이제 거의 뭐 60%까지도 할인을 받고 있었어요. 이게 지금 해소가 되면서 50%가 된 겁니다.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한국의 re-rating이 좀 지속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그 약달러 정책 기조 역시도 이제 외국인 수급 측면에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요소예요. 이제 첫 번째 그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하고 좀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top-down 측면에서도 계속해서 원화 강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측면.
그리고 고객 예탁금 자체도 지금 상당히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단 외국인들 기관뿐만 아니라 리테일에서도 지금 상당히 좀 이제 국내 주식에 대한 관심이 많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을 같이 또 고려를 했을 때는 한국의 어떤 re-rating은 좀 더 지속이 될 수가 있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래서 지금 뭐 시장 상세가 주춤이 될 수가 있는 어떤 그 지정학적 리스크, 이스라엘과 이란의 어떤 전쟁 이런 것들의 부담감이 시장 상세를 좀 주춤하는 어떤 이게 트리거가 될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지수 상승을 베팅하는 전략 자체가 좀 유효할 수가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략은 그 베타 전략입니다. 지수를 상승해서 한국의 그 코스피를 레버리지를 매수를 하겠다 이런 측면도 될 수는 있겠지만 우리 이제 투자자분들 컨셉의 어떤 알파 컨셉으로 봤을 때는 지수 상승 시기 그리고 외국인들 순매수 시기에 핵심적이었던 그러니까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팩터였던 주가 낙폭과대, 대형주, 기관 빈집 요거에 대한 베팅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7월 달에 어떤 계절성이라고 볼 수 있는 7월 달은 저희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6월 달까지 상당히 좀 윈도우 드레싱을 세게 하고 7월 달에는 기관들이, 그러니까 6월 달까지는 기관들이 매수하는 그런 주도주들의 강세가 나타나고 7월 달에는 윈도우 드레싱을 다 끝내고 기존의 수익을 확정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라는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주도주의 매도세가 나타난다라는 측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7월부터는 이제 고배당 팩터가 상당히 좀 많이 워킹을 하는 그런 계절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팩터들을 다 고려를 해서 우리가 이제 종목을 좀 뽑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대형주 기준으로 보면 삼성전자, 뭐 SDI, 이노텍, LG전자, 한울바이오파마, 뭐 CJ제일제당, 현대차 이런 종목군들이 기관 수급 측면에서는 상당히 수급적으로 이제 여유롭고, 그러니까 뭐 팔 필요가 없는 종목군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 측면, 뭐 배당 성향 자체가 지금 높은 종목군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는 어떤 벤치마크화 될 가능성이 있다. 해당 어떤 그 물론 이제 이재명 대통령 관련한 인덱스가 물론 거래소라든지 이런 쪽을 통해서 분명히 나올 수는 있다라고 봅니다. 대통령이 기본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지금 강조를 했고 코스피를 5천 시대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정부 부처도 그거 관련한 어떤 분명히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인덱스화해서 사업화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관찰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 이런 종목군들이 오히려 좀 관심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고 올해 수익률 측면에서도 상당히 좀 부담스럽지가 않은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군들이 인덱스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첫 번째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수에 대해서는 사실은 너무 교만하게 이제 뭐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상승 추세에 있다가 횡보하면서 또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전략은 일단 지수 상승세 둔화를 대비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월 달에 지수가 급등했을 때 어떤 스타일이 다음 달에 성과가 좋았느냐, 당연하게 이제 뭐 실적 상향이라든지 시총 대비해서 거래대금 상위, 이런 측면의 어떤 팩터들이 성과가 좋았고요.
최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2분기부터 저희가 이제 그 역성장 가능성이 있다. 2분기, 3분기, 4분기는 한국이 이제 역성장으로 나타나는 그런 이제 핵심적인 글로벌하고 이제 약간 좀 이제 그 격차가 벌어지는 그로스. 미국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그로스는 계속 높아지고 있거든요. 한국은 2분기부터 이제 떨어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성장성 둔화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한국 안에서의 핵심적인 주도주라든지 성장주에 대한 관심은 추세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7월달 같은 경우 해당 주도주들이 좀 떨어졌을 때 해당 종목군들을 좀 주워 담는 전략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조금 시총을 좀 낮춰가지고 최근에 약간 좀 소형주들이 급등하는 모습들이 관찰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실적 상향이라든지 기관들이 수급이 좀 비어야 된다. 어찌됐건 6월달, 7월달 요 시기에는 기관들이 수급이 많으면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거래대금도 좀 많은 종목군들, 뭐 세진중공업이라든지 심텍, BHI, 한화오션, 코스포신소재, 실적 상향 조정되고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중장기적인 알파 전략으로 좀 의미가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베타 전략 그리고 알파 전략 모두 공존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해당 투자 전략 잘 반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리레이팅 중 유리한 두 가지 투자 전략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노와이어리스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김홍식 애널리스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홍식입니다. 제목에 붙인 것처럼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 실적보다는 전체로 이제 통신 장비 업황이 움직이는 거로 봐야 된다는 쪽으로 제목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분기 다른 통신 장비 업체하고는 좀 다르게 예상보다 적자 폭이 꽤 컸습니다. 대략 40억 정도의 적자를 봤는데 가장 큰 원인은 원래 1분기 때 이 회사가 별로 실적이 좋았던 적이 없는 것도 원인이겠지만 저희가 약간 기대했던 것보다 실적 미스가 났던 부분은 방산하고 스몰 셀 관련된 매출이 이연됐기 때문이고요. 아시겠지만 이 회사가 이제 LIG 그룹으로 편입이 되면서 방산 쪽이나 스몰 셀 쪽에 대해서 기대가 좀 많이 컸었던 것도 사실이고, 실제로 올해 방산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제 1분기가 이 부분이 delay가 되면서 이제 실적이 미스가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분기 실적도 뭐 이렇게 대단하게 유의미한 변화가 나타날 것 같지는 않고 흑자를 내겠지만 그 규모 자체는 시장에서 기대하는 분기 한 50억 이상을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숫자 정도가 나오려면 저희는 하반기가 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 사실 3분기 또는 4분기 정도가 돼야 저희가 기대하는 7, 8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투자가들이 기대하는 수준의 영업이익은 빨라야 3Q에나 나온다고 보는데, 저희 입장에서 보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시장 상황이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과거에도 보면 이제 KMW만큼이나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에도 상징적인 측면이 되게 강한 주식이에요. 그래서 5G 관련주가 실제로 업황이 좋아지는 양상을 보였을 때 가장 예민하게 실적이 같이 움직이는 회사를 보면 결국 RFHIC, KMW, 이노와이어리스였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종류, 이런 성향의 주식들이 이제 저희가 기대한 것처럼 올해 연말에 5G 업황이 다시 본격적인 개선 추세를 나타낸다면 주도주고는 역시 이 종목들 안에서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RFHIC, KMW는 최근에 조금 톤을 많이 높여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늘 소개드리는 이노와이어리스가 상대적으로 너무 못 올랐는데 쫓아가는 그림이 곧 나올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업황 관련돼서 계속 말씀드리면서 힘줘서 얘기하는 게 최근에 미국이고, 연초에는 이제 한국 얘기도 많이 했는데 사실 한국 얘기 자체가 죽은 게 아니라 미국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한국 얘기를 굳이 제가 안 해도 되기 때문인 거고요. 그 다음에 한국 쪽은 아무래도 통신사들이 얘기하신 분들이, 그러니까 연사들이 어떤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sentiment가 많이 영향을 받는데, 아시겠지만 국내 통신 3사는 지금 투자에 대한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는 올해 있을 가을 주파수 경매에 대해서도 뭐 참여 안 할 수도 있다. 제가 보기에는 확률 낮은 얘기인데도 계속 이렇게 얘기를 떠들고 있으니 국내 쪽에 대한 반응은 시큰둥할 수밖에 없고, 사실 이 부분 자체가 통신장비주에 대한 주가 폭등을 계속 제약시키는 요인이 되는 게 사실 팩트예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미국 얘기를 최근에 많이 외신을 통해서 소개드리고 있는 이유는 사실 7월, 8월 정도쯤에 미국의 주파수 경매 관련된 로드맵이 발표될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7월 3일 날 전체적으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주장하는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는 게 사실 7월 3일 날까지 통과될 가능성이 유력하고, 그러면 이쪽에서 수혜주를 찾을 텐데 뭐 이쪽은 보나 마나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600메가헤르츠를 얘기를 했는데 공화당은 여기 한술 더 떠서 1200메가헤르츠를 얘기했고, 2021, 22년도가 역대급 주파수 경매였는데 그게 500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높은 주파수나 2배 정도 되는 주파수의 총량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버라이즌이나 AT&T가 얼마나 열심히 여기에 involve 해줄 거냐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미국은 통신 3사 플러스 제4유통의 경쟁 상황까지 보면 한국하고는 상황이 많이 다르고, 설사 한국처럼 재미가 없는 시장이라 하더라도 통신사들이 경매 참여를 안 한다라는 거는 굉장한 리스크를 감내하는 전략이에요. 그게 이제 본인이 통신사 CEO가 된다고 가정해 보면 이 상상을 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낮기 때문에 자꾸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데, 실제로 이제 미국에서 주파수 경매가 대규모로 이어진다고 가정을 해보면 사실 국내 쪽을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KMW나 RFHIC뿐만 아니라 이노와이어리스도 큰 수혜를 받을 건 분명하고요.
최근에 여러 가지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노와이어리스만 하더라도 최근에 보면 버라이즌하고 AT&T의 망 테스트에 involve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수주는 못 받았지만 실제로 망 테스트에 involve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곧 수주가 나온다는 얘기고, 버라이즌이나 AT&T가 이런 짓을 왜 하냐면 결국 con call에서도 얘기했지만 주파수 경매 이후에 투자 가능성을 예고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지금 PBR 한 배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upside는 아주 클 걸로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상업용 부동산 자료 발표해 주실 텐데요. 하민호 애널리스트가 미국 멀티패밀리 시장 전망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업용 부동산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멀티패밀리 시장 업데이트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미국 단독주택 시장은 이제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공급이 이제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 역시 우리나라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이제 팬데믹 이후에 이제 상승한 각종 비용들 때문에 이제 건설의 경제성이 크게 악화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주택 공급 부족 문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60년대 이후로 이제 인구는 2배 가까이 이제 증가했지만 이제 착공 자체가 역사적 평균치 이제 145만 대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멀티패밀리 이제 아파트 시장은 이제 80년대 이후 최대 규모의 이제 공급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급 과잉 상태에 진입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이제 단독주택 시장 속 이제 공급 부족의 수요가 흘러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이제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이 코로나 시절에 이제 저금리를 바탕으로 대규모로 착공된 프로젝트들이 이제 서서히 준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요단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견조한 수요를 유지할 수 있는 5가지 이유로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주거비, 이제 접근성, 임대 수요, 인구 구조, 투자자 정도로 정해봤습니다. 주거비 격차가 일단 크게 벌어졌는데 월평균 모기지 상환액 자체가 이제 렌트비보다 35% 더 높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코로나 이후로도 이제 스프레드가 크게 벌어진 상태여서 이제 임대주택의 상대적 경제성이 역대 최고 수준에 도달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접근성 자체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내려와 있고 자가 수요도 이제 크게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인구 구조에도 이제 문제가 좀 있는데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 등 이제 젊은 세대들이 이제 단기 렌트를 선호하는 트렌드가 미국 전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 신뢰도 이제 회복되고 있고 이렇게 공급 과잉 상태에서는 임대료 하락이나 공실률 상승 압력이 적게 나타나는 리츠들이 중요한데 에쿼티 레지던스나 아발론베이라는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명한 종목일 텐데 안정적인 임대료 수입을 유지할 수 있고 구조적 특성상 임대주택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고 과잉 공급 시기에도 임대료와 점유율 방어력이 뛰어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퍼스트솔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IRA 수정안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김시연 애널리스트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해외주식분석실 김시현입니다. IRA 예산 조정안 관련 코멘트 자료고요. 6월 16일에 예정대로 미국 상원 재무위원회에서 IRA 수정안을 공개했습니다. 5월 22일에 현안 대비 세액공제폭을 대폭 축소한 하원 수정안이 공개된 이후에 이제 6월 10일 저번 주에 빅테크 데이터 센터 연합에서 상원에게 이제 IRA 세액공제를 유지할 것을 요청했다는 보도가 공개되면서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만, 이번 상원 수정안은 ITC나 PTC의 2028년 전면 폐지, 또 TPO 사업의 세액공제 수취 불가를 명확히 하면서 미국 태양광 섹터 전반이 17일 큰 폭 하락했습니다. 이번 수정안의 주요 내용은 일단 AMPC는 2031년부터 단계적으로 축소되면서 34년에 폐지되고, ITC나 PTC 같은 경우는 2026년부터 단계적으로 축소되면서 28년 폐지, 또 60일 이내에 착공 조항은 삭제됐고요. 또 PFE라고 해서 조항을 추가하면서 AMPC, ITC, PTC 모두에 적용하면서 2026년부터 PFE로부터의 물질적 지원 혹은 납세자가 PFE인 경우 세액공제 불가 조항, 또 원자력이나 수력이나 지열에 대한 인센티브는 2033년까지 100% 유지하고 2036년 폐지하는 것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앞으로 한 달 내로 대통령 서명과 최종 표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퍼스트솔라 입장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IRA 조항은 AMPC입니다. 현행 기준 태양광 모듈은 와트당 7센트의 세액공제를 받고 있습니다. 5월 하원 수정안에서 AMPC의 일몰 시점이 2033년에서 32년으로 1년 단축됐습니다만, 이번 상원 예상 조정안에서는 2031년부터 단계적 축소를 시작해서 34년 전면 폐지되는 것으로 일몰 시점이 오히려 2년 연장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지속적으로 동일합니다. 정책 변화에 따른 단기적인 주가 부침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리쇼어링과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수요 급증이라는 미래 속에서 태양광 수요 증가에 대한 사실이 자명합니다.
미국 전력 믹스의 40% 이상을 현재 차지하고 있는 천연가스는 가스터빈 수요 급증이나 EPC 인력 부족 등의 문제로 건설 비용이 3배 이상 증가한 상황이고, 또 최근 트럼프 행정명령 선언으로 모멘텀을 받은 원자력 같은 경우는 잦은 건설 지연 발생으로 평균 10년 정도의 건설 시간이 소요됩니다. 또 SMR의 상업적 가동 시점도 30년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태양광은 비용이나 시간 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정 운영비 기준으로 해서 가스 복합 대비 두 번째로 낮은 편이고요. 또 LCOE 추정 건설 기간은 1년으로 가장 짧은 편입니다. 또 ITC, PTC 단축으로 전체 프로젝트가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미국에서 단기간에 급등한 전력 수요의 현실적인 대안은 태양광이 될 것이고, 또 AD/CVD로 중국 기업들의 배제 움직임 속에서 미국 내 value chain을 갖추고 가정용이 아닌 유틸리티향 모듈을 제작하고 있는 퍼스트솔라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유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 모닝브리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모닝브리프, 모닝브리프역입니다.
This stop is Morning Brief. It's Morning Brief Station.
今回の停留場はモーニングブリーフ、モーニングブリーフ駅です。
내리실 문은 하나TV입니다.